지금부터 제일 회 광주 에버그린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어르신들의 또는 노익장을 과시하는 우리 광주의 어른들께서 좋은 어떤 그런 작품들을 아마 가지고 선보이실 것 같습니다. 저희 후배들 항상 옆에서 어, 선배님들 하시는 일에 조금이라도 조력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입니다.
이런 열정을 가지고 어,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.
앞으로 남은 인생 굉장히 많으십니다. 그 과정에서 이런 영화를 영화를 만들어 나가시고 또 영화를 통해서 후손들에게 아름답고 좋은 교훈과 교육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유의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바로
주한 인도문화원 원장님이시죠.
Country are producing around thousand movies every year in all languages. And I am very happy to see that presence of Indian movies are expanding here in Korea tremendously.
워메, 그년이 뭔 돈 있다고 이런 걸 다 샀을까?
아이, 엄마 맨날 아들 때린가? 이거 내가 어? 군대에서 엄마 주려고 탄피로 만든 거요.
나 줄라고?
그럼 이거 내가 직접 만들었어. 봐봐 이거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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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말로 곱게도 맹글었네.
제일 회 광주 에버그린영화제 어, 축하드리고요. 일단 이 영화제는 시니어분들이 직접 어, 주관하고 모든 행사 진행도 직접 하면서 또 그분들이 만든 영화.
장애 아이들 연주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평촌 가는 길 주제 신안군 도초에 들어가서 이종 감독과 함께하는 영화 캠프를 통해서.
메가박스에서 그 허름한 의자가 소개됐을 때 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정말 잘 만들었다 칭찬하더니 아, 이거 콧날이 시커먼.
그렇죠. 에베레스트고. 그 다음에 생각나는 거 뭐예요? 그렇죠. 부처님이 태어나는 룸비니가 네팔.
खनिज धाउलाई टुक्र्याएर घाममा सुकाई भ्याइयो।
걸로 하겠습니다. 자, 큰 박수로 우리 비부디를 맞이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